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혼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그동안 다이어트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세심해서 좀 많아가지고 한번 정보를 드려보고자 이렇게 혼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한 5월 달부터 9월 달까지 5개월 동안 10kg를 감량한 꿀팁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해요. 이건 저의 지극히 주관적으로 살을 뺀 거기 때문에 모든 분들한테 다 해당할 수는 없지만 일단 저의 경험에 의존해서 한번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스펙을 아셔야겠죠. 저는 일단 최근에 건강검진을 했을 때 키가 159.7이 나왔거든요. 160이라고 하고 다니는 159.7입니다. 현재 몸무게는 48kg고요. 제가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 5월 달에 제가 57kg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그 전에 더 높았어요. 3월 달에 60kg까지 찍었어요. 거의 60일? 이렇게까지 찍었는데, 그리고 연초에 몸이 좀 안 좋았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한 3kg 정도 빠져서 57kg로 계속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정확히 2023년 5월 9일에 제가 식장을 제대로 잡게 됐는데 그때부터 이제 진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9월 23일까지 다이어트를 하게 되는데요. 제가 빼게 되는 과정을 이제 달력으로 쭉 기록을 했는데 5월 9일에 57.27로 시작해서 6월 6일에 53.68, 7월 4일에 52.24, 8월 1일에 50.33, 9월 5일에 48.18, 9월 23일 이제 결혼식 당일이죠. 그때 46.85까지 빼게 됐습니다. 전 사실 건강하지 못한 방법으로 살을 뺀 케이스예요. 저처럼 이렇게 급하게 살을 빼셔야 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간절함을 담을 영상이니까 한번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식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하실 때 쓰시는 어플일 수도 있는데 밀리그램이라고 있어요. 매일매일 이렇게 식단을 기록하는 건데 저는 이걸 친구 때문에 알게 됐거든요. 그룹을 형성해서 다이어트하는 친구들끼리 이거를 꾸준히 했어요. 평소에 제가 뭐를 먹을 때 그걸 인식을 하지 않고 막 먹는 그런 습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밀리그램을 쓰고 나서부터는 먹을 때마다 이게 촬영해야 된다는 약간 생각이 생기니까 찍으면서 올릴 때마다 제가 먹었던 걸 계속 생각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무조건 지켰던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술인데요. 제가 정말 술 러버거든요. 정말 제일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제가 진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일단 술을 끊고 나면 다른 걸 끊는 게 정말 쉬워집니다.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술 자체도 문제지만 일단 술을 마시면 그렇게 음식이 잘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 내가 나중에 먹는 음식이 뭐였는지도 기억 못하게 되는 사태에 이를 수가 있는데 저도 모르게 자꾸 안주를 이렇게 과식하게 돼서 술은 절대로 안 된다고 스스로 다짐을 했고, 친구들하고 그렇다고 약속을 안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전에 친구들하고 놀 때 양해를 구했어요. 나는 오늘 가서 물을 마실 거다. 하지만 물잔 하면서 취한 척 하면서 나는 잘 놀 거니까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말아달라 라고 먼저 양해를 구했고, 그렇게 약속 자리에도 나가서 술 안 먹고 그냥 물 마시면서 잘 놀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군것질입니다. 제가 또 술 러버에 이어서 군것질 러버거든요. 당에 진짜 환장하는 사람인데 재작년 건강검진에서 공복혈당 기준이 그 수치가 기준 이상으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당뇨에 대한 위험이 있다 이렇게 나오기도 했는데 다이어트 후에 공복혈당이 정상이 됐고 많이 건강해졌다. <laughs> 근데 진짜 간식 좋아하시는 분은 아시는데 이게 진짜 참기가 어렵거든요. 그 군것질 땡기는 게. 그래서 정말 정말 너무 먹고 싶으면은 저는 그냥 먹었어요. 왜냐면은 이게 스트레스 받는 게 더 정신적으로 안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먹었고 대신 공복 시간을 진짜 제대로 지키겠다라는 생각으로 먹었습니다. 이 공복 시간에 대해서는 뒤에 또 말씀드릴게요. 이걸 너는 먹는 순간 너는 18시간 동안 아무것도 못 먹는 거야? 라고 스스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고 계속 세뇌를 <laughs> 시켜서 그래도 그래 나는 그래도 먹고 싶어. 난 18시간 아무것도 먹지 못해도 이걸 지금 당장 먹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냥 먹었습니다. 그냥 안 먹는 게 훨씬 스트레스가 크기 때문에. 대신 간식도 칼로리가 조금 낮은 걸로 제 밀펑이랑 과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칼로리가 되게 낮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주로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간식이어도 절대 절대 안 먹으려고 노력했던 거는 아이스크림이에요. 5개월 동안 다이어트 할 동안 아이스크림은 진짜 입에도 댄 적이 없거든요. 다른 군것질은 그래도 배가 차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아 내가 배를 찼으니까 입도 충족이 됐으니까 조금 미련이 없어지는데 아이스크림은 일단 배가 안 차고 <laughs> 먹으면은 금방 이게 당이 오르기 때문에 다시 배고파지는 악순환이 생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스크림은 절대 안 먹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공복 시간인데요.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는 비법은 이 공복 시간에 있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간헐적 단식 있잖아요. 14시간 이렇게 안 먹고 그 다음에 먹고 뭐 16시간? 뭐 이렇게 안 먹는데 저는 사실 간헐적 단식을 해야지 이것보다는 최대한 먹는 시간 자체를 줄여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제가 하고 있는 게 간헐적 단식이 됐더라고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됐어요. 다이어트 할 때는 기본적으로 16시간을 꼭 지키려고 했고 과식한 날은 18시간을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녁 6시에서 7시까지 내가 먹었다. 그럼 다음날 오전 11시부터 먹기가 기본 루틴이었고요. 원래 조금 아침을 먹지 않는 체질이라서 아침을 거의 안 먹고 점심부터 먹는 생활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절대 절대 자기 전에 배부른 상태로 자면 안 됩니다. 자기 전에 아, 나 좀 배고픈데? 이런 상태로 자야지 다음날 몸무게 변화가 나타날 수 있고 후회 없는 아침을 맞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초기에 새벽에는 진짜 진짜 고통스러워요. 근데 이게 조금 적응을 하면은 뿌듯함도 있고 보람도 있고 기분 좋아지는 그런 <laughs> 단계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진짜 제가 약간 프로 다이어트 같은 느낌이 약간 들었는데 그래서 공복 시간을 좀 제대로 지켰을 때 무조건 살이 빠진다 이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대신 그 공복 시간에 군것질 많이 하고 더 칼로리 높은 걸 먹게 되면은 또 요요가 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식단은 지키면서 공복 시간을 같이 지키는 게 진짜 살을 가장 가장 빨리 뺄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 네 번째로 치팅 데이인데요. 치팅 데이를 하게 되면 제일 중요한 게 공복 시간이에요. 일단 치팅 데이를 하면은 공복 시간이 지나고 바로 또 치팅을 하면 안 돼요. 폭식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닭가슴살이나 채소 같은 걸로 먼저 허기를 달래주고 그 다음에 최대한 다른 음식을 폭식을 하지 않게 먹어주는 방법을 썼습니다. 그리고 치팅을 할 때는 튀긴 것보다는 고기류나 찜닭 같은 것들을 주로 많이 먹었고요. 예를 들어 지코바가 너무너무 먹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쌈야채를 좀 되게 많이 사요. 그래서 그 쌈야채에 지코바를 싸서 먹는다, 이런 식으로 먹었습니다. 이런 치팅은 한 2주에 한 번꼴로 했던 것 같아요. 이 치팅을 마치면은 꼭 공복 시간을 지켜줘야 된대요. 이게 몸이 다시 돌아가는 거를 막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보다는 조금 더 길게 공복 시간을 갖고 그 치팅은 최대한 즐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이 치팅이 끝나고 나면 나는 더 오랜 시간 못 먹는다는 걸 항상 자각하면서 그렇게 먹었어요. 커뮤니티 질문 주신 분 중에서 식단 조절 어떻게 하고 공복감을 어떻게 조절하셨는지에 대해 얘기하셨는데, 일단 식단 조절은 말씀드린 것처럼 공복 시간 루틴 지키면서 첫 끼를 약간 단백질하고 채소로 먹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고, 그리고 공복감을 조절한다는 게 저는 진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공복감을 조절하려면 어쩔 수 없이 뭔가를 먹거나 그거를 충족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공복감을 당연하다고 약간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항상 나는 어느 정도 여기가 비어있는 상태가 당연한 거다. 왜냐면 그동안 계속 채운 채로 <laughs> 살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비운 상태로 지내는 게 당연하다고 계속 세뇌를 시켰고, 그 다음에 음료 같은 걸로 조금 따뜻한 음료 같은 걸로 충족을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메리카노 같은 거를 마신다든지 아니면은 진짜 너무너무 이게 허기가 지면 라떼류를 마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음료를 주로 마셨던 것 같고, 절대 액상과당 같은 그런 거는 먹지 않았어요. 이 공복감이라는 게 일단 공복감이 생기는 순간부터 머릿속으로 나는 지금 살이 빠지고 있구나를 생각하면서 좀 많이 참았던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진짜 배고픔인지 가짜 배고픔인지 조금 더 생각을 하고 공복 시간을 조금 더 가져보면서 이렇게 파악을 하는 거죠. 이게 공복이 가짜다. 그럼 막 먹고 싶은 음식이 생각이 나는데 내가 지금 진짜 배고픔이다 이러면은 그냥 풀떼기라도 막 주워 먹고 싶은 생각이 막 들거든요. 닭가슴살이라도 채워 넣고 싶은? 그럴 때는 이제 진짜 배고픔이니까 채소나 닭가슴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돼요. 그런 식으로 좀 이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약간 이 공복감을 좀 이용하시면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운동입니다.
사실 운동을 안 했어요. 근데 저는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운동을 못 하겠으면 하지 마세요. 제가 어떤 트레이너도 아니고 <laughs> 완전 프로 다이어터도 아니지만 저의 초보 아마추어 다이어터의 경험상 저는 운동이 되게 부담이고 스트레스였거든요. 그래서 약간 저처럼 운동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운동을 시작하자마자 이런 분들 있을 거예요. 다이어트 자체가 약간 우울해지고 삶의 의욕이 없어지는 거. 근데 이게 식단하고 운동을 같이 해버리면은 이 두 개 다 완전 극단의 상태로 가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식단에서는 약간 그런 걸 주고 운동을 조금 내려놓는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운동을 제가 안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말하니까 변명 같긴 한데 <laughs> 저 같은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운동을 하고 나면 보상 심리가 생겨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식단이 훨씬 중요한 것 같은데 많이 먹고 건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운동을 했으니까 나는 먹어도 돼. 나 운동 이만큼 칼로리 소비했으니까 먹어도 돼. 이러면은 이게 계속 건강한 몸을 유지를 <laughs> 할 수는 있겠지만 지방이 빠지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게 운동을 이제 안 하다가 시작을 하니까 몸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무게가 나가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니까 약간 관절에도 무리가 오는 것 같고, 일단 식단으로 붓기라도 조금 빼고 운동을 해보시면 어떨까 약간 추천을 드립니다. 원하는 몸무게를 조금 달성을 해놓고 운동을 하면 몸도 조금 가벼운 느낌이 들고 움직임이 수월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일단 운동을 안 했다고 말씀드리지만 제가 말한 운동을 안 했다는 거는 러닝 뛰고 헬스 다니고 필라테스 다니고 막 이런 거를 안 했다는 거지, 제가 한 운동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한 일주일에 4번 이상 했던 것 같고, 짧은 것들 위주로 해서 최대한 질리지 않는 걸로만 꾸준하게 조금 했던 것 같아요. 오늘 뭔가를 엄청나게 빡세게 하려고 하면 다음날 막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냥 가벼운 스트레칭이라도 뭐 20분 정도씩 꾸준하게 하는 방법을 좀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운동을 보통 하실 때 아, 난 살 빼야지, 살 빼야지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는 그냥 운동을 보상 운동처럼 했어요. 이걸 해서 살이 빠지는 게 아니고 먹는 거를 좀 덜 찌우게 한다라는 생각으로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목표가 있었잖아요. 결혼식이라는 목표가 있어서 드레스는 하체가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상체를 위주로 집중적으로 운동을 많이 했어요. 근데 상체에 집중하다 보니까 신기한 게 하체가 빠지는 거를 제가 자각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어느 순간 전체적으로 몸이 빠지니까 바지도 한 치수 줄고 오히려 집착을 안 하니까 살이 더 수월하게 빠졌던 것 같아요. 왜냐면 빼고 싶은 부위는 계속 보게 되잖아요. 저희가 막 팔이 이렇고 막 여기 배가 이만큼 쪘고 이러는데 이게 계속 사람이 집착을 하다 보면은 그것밖에 안 보여서 얘가 살이 빠지는 게 더 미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방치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운동을 안 하고 다이어트를 했지만 이제 건강을 위해서 조금 운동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인드, 생각의 문제가 있는데 화요일마다 몸무게를 측정하는 날로 정했다고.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처음에 <laughs> 몸무게를 재고 다이어트를 시작하고자 마음먹었던 날이 화요일이었고, 그래서 한 주에 화요일이 돌아올 때마다 제가 다이어트 한다는 걸 계속 각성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몸무게를 절대 매일매일 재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매일매일 재면 그 0.5kg, 0.3kg에 되게 좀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내가 어제 이걸 먹어서 쪘네? 아, 이걸 안 먹어서 빠졌네? 약간 이런 식으로 돼서 정말 작은 수치에 좀 자괴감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숫자에 집착을 하는 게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서 최대한 몸무게는 화요일 날 재는 게 나의 공식 몸무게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고 싶은 날만 가끔 재고 수치를 측정하는 날은 매주 화요일로 달력에 기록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화요일에 무게가 떨어지면은 수요일에 이제 맛있는 거를 먹어요. 치팅을 그때 하는 거죠. 그리고 수요일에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화요일이 될 때까지 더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좀 유지하면서 일주일에 한 0.5kg씩, 0.3kg씩 야금야금 야금 빼서 전주보다는 절대 찌지 않게, 내가 0.1kg가 빠지더라도 돌아오는 화요일에는 전주 화요일보다는 찌지 말자, 이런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4번 몸무게를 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 달이니까 몸무게를 4번 다니까 더 빠지는 느낌도 더 잘 들어요. 그리고 절대 과도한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스트레스 받았지만, 왜냐면 못 먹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했지만 그래도 제가 느꼈을 때 살 빠지면서 느끼는 행복감보다 다이어트 하면서 느끼는 스트레스가 크면은 그거는 이미 실패한 다이어트 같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살 빠지면서 느끼는 행복감이 생각보다 커서 너무 배고프고 우울한 감정을 이겨낼 정도로 그게 행복감이 컸어요. 근데 만약에 그게 반대이신 분들은 조금 다이어트를 좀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당연히 먹는 것도 너무너무 행복하지만 좀 살 빠지는 행복도 꽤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식단으로만 46kg대까지 한번 가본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가보니까 몸 자체가 막 건강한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왜냐면 운동을 안 하니까 근육량이 좀 많이 부족한 수치로 나와서 이게 잘못하면 마른 비만으로 갈 수 있는 수치까지 나와서 이렇게 극단적으로 하는 다이어트는 안 좋다는 거를 성공했지만 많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 너무너무 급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왜냐면은 5개월 동안 한 10kg를 뺀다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살다 보면 그게 꼭 필요한 시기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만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저는 근육량을 키우고 지방을 빼는 방식으로 운동을 좀 하면서 더 건강해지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를 좀 적어서 다 이것저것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 말씀을 못 드린 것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 목표 가지고 꼭 성공하셔가지고 아름답고 건강한 몸 만드시길 바랄게요. 안녕!